하레 끄리쉬나 하레 끄리쉬나 크리슈나 크리슈나 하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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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슈나.
바가바드 기타 있는 그대로 십오 점 십칠. 웃따마 뿌루샤스반야 빠라마트메뜌다흐리따하 요 로까-뜨라얌 아비샤 비바르띠아뱌야 이스바라하. 이 두 부류 외에 가장 위대한 살아있는 인격체, 지고한 영혼, 삼계에 들어가 직접 그들을 유지하는 소멸하지 않는 주가 있다. 주석. 이 절의 개념은 까타 우파니샤드 이 점 이 점 십삼과 스베타스바타라 우파니샤드 육 점 십삼에 잘 설명되어 있다. 그곳에서 속박되었거나 해방된 무수한 생명체를 초월해 빠람 아뜨마인 최고인격신이 존재한다고 명백히 말한다. 우파니샤드의 구절은 다음과 같다. 니ତ୍요 니ತ್야남 체타나스 체타나남. 그 뜻은 속박되었거나 해방된 모든 생명체 중 그들에게 서로 다른 업에 따른 모든 종류의 즐기는 편의를 제공하는 하나의 살아있는 지고한 인격, 최고인격신이 존재한다는 의미이다. 이 최고인격신은 모든 이의 가슴 속에 빠라마뜨마로 자리 잡고 계시다. 그를 이해할 수 있는 현명한 자는 완벽한 평화에 이를 자격이 있으며 그 외 다른 누구도 여기에 이를 수 없다.
하레 끄리쉬나 하레 끄리쉬나 크리슈나 크리슈나 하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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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리쉬나 하레 끄리쉬나 크리슈나 크리슈나 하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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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마 하레 라마 하레 라마 하레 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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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레 하레.